나만 참는다는 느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다. 그들은 그런 고민을 하면서도 인간관계에서 거부당하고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한다. 과연 마음을 열어 보여줘도 되는 걸까? 내가 다가간 만큼 상대방이 내 진심을 알아줄까? 이러다가 나만 상처받는 것은 아닐까? 내 마음과 같은 사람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사람들을 두렵게 만든다. 이런 두려움은 개인의 인간관계는 물론이고 회사나 조직에서 소통의 부재를 가져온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내보여라. 그것을 수용하는 사람들과는 더 기분 좋게 잘 지내면 되고, 나를 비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비난이 일리 있는 것인지 아닌지를 살펴 나의 문제점을 고치거나 그것이 아니라면 그 사람의 문제로 치부해버리면 된다. 즉, 우리는 우리의 본심에 귀를 기울이며 상대방을 헤아려야 한다. 오늘 함께할 책, 양창순의 나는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 입니다. 나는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 이것은 일종의 커밍아웃과도 같다. 내 삶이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라며 문제를 대범히 받아들이면 매사 살얼음 같던 긴장 상태에서 벗어나 가뿐하고 건강하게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쿨한 삶을 살기란 말처럼 쉽지 않다. 어떻게 행동해야 쿨하고 까칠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자존감을 지키며 자유로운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건강한 까칠함을 위한 7가지 인간관계 처방전을 소개한다. 멈추고 조절하고 벗어날 것. 모든 사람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아야 할 필요는 없다. 모든 일을 실수하지 않고 잘해야만 할 필요는 없다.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어야 할 필요는 없다. 스스로의 장점과 단점은 물론이고 나의 잘못까지 인정함으로써 있는 그대로의 나를 수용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균형 잡힌 자존감을 가질 수 있다. 지나친 생각이 들 때는 먼저 그 생각을 멈추고 내가 나를 조절할 수 있다고 여기면서 나를 괴롭히는 생각에서 과감히 벗어나도록 노력해야 한다. 지나간 일의 무게로부터 가벼워질 것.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과거에 대한 생각은 바꿀 수 있다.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상 누구도 자신의 잠재력과 에너지를 제대로 발현할 수 없다. 현재의 선택이 모여서 우리 인생의 전체 그림이 완성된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까칠함과 무례함의 적정선을 지킬 것. 무례함과 까칠함의 차이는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을 품고 있느냐에 있다. 건강한 까칠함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예의를 지킨다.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모두 피해자이자 가해자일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타인에 대한 예의를 지킨다면 꼬인 인간관계를 개선할 수 있을 것이다.
거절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할 것. 불가피하게 거절을 해야 한다면 빠른 시간 안에 간결하고 명료하게 거절 의사를 밝혀라. 우리가 단호하게 거절하면 상대는 일시적으로 상처를 받지만 결국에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거절을 하든 싫은 소리를 하든 중요한 것은 내 기준에 맞추는 것이다. 인간관계도 가지치기를 할 것. 스마트폰에 저장된 번호가 많으면 자신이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다고 착각한다. 하지만 그것은 안도감만 줄 뿐이다. 평생 같이 가는 사람은 결국 한두 사람이면 충분하다. 단 한 사람만 곁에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지만 그 사람도 항상 그렇지는 못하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상대방의 상황에 따라서 나의 상태를 컨트롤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니라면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필요하다. 굳이 나까지 나설 필요가 없음을 깨달을 것. 측은지심에서 비롯된 관심은 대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 반대로 가십이나 안 좋은 소문에 대한 지나친 관심은 부정적인 결과밖에 가져올 것이 없다. 내가 나설 필요가 있는 일에는 용감하게 나서고 내가 나설 필요가 없는 일에는 과감히 관심을 거둬라. 그것이 건강한 까칠함을 위한 현명한 처사다. 그래도 사람을 믿기로 할 것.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자신과 같은 마음일 것이라 착각한다. 그리고는 결국 혼자 상처받는다. 이 세상에 나의 모든 것을 받아줄 타인은 아무도 없다. 내가 만나는 사람은 나와 다른 사람이다. 이 사실을 받아들였을 때 서로를 믿을 수 있는 관계가 시작된다. 간혹 까칠함과 무례함을 혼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누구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자유롭게 하길 바라지만 그것이 상대를 무시하거나 모욕하는 말이어서는 안 된다. 무례함과 구별되는 까칠함에는 나 자신에 대한 예의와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이 담겨 있다. 내가 예의를 갖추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책할 필요도 없어지고 다른 사람의 말을 거절하지 못해 끌려갈 필요도 없어진다. 인간관계에서 거부당하고 상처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나를 위해서 그리고 상대방을 위해서 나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내 마음을 당당하게 표현하자. 북할남의 똑똑해지는 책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